통풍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 간 수치가 올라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지, 이게 정말 사실인지 친절한 오약사님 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렉산더 대왕과 루이 십육 세, 뉴턴, 다빈치, 벤자민 프랭클린의 공통점은 바로 통풍을 앓았다는 점입니다. 통풍은 혈액 내 요산 농도가 높아져 요산염 결정이 관절 연골에 침착하여 발생하는 질병으로, 통풍 치료를 위해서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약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을 빼먹지 않고 꾸준히 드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통풍 치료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이러한 약들이 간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혈액 검사를 하면서 간 수치를 점검하고 간장약 밀크시슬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풍 치료를 할 때 아플 때만 약을 먹거나 꾸준히 먹지 않으면 통풍 발작과 만성 통풍으로 연결되고 만성 대사성 질환으로 심장, 혈관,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양에서는 왕의 질병이라고도 불리우며 코로나십구 여파로 집에서 홈술, 혼술, 치맥을 즐겨하는 남성이라면 통풍에 대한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통풍의 원인이 되는 요산은 술과 고기에 함유된 퓨린의 대사산물로서 단백질 퓨린 요산 순서로 분해가 됩니다. 이때 요산은 콩팥을 통해 소변에 녹아서 배설돼야 하는데 요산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핏속을 돌아다니다가 관절에 가장 먼저 쌓이게 됩니다. 통풍은 주로 남성 엄지발가락과 발등에 자주 발병하는데 남성 호르몬이 신장의 요산 배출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오히려 여성 호르몬이 요산 배출을 도와 통풍은 흔치 않습니다. 통풍은 병명에서 알 수 있듯이 바람만 스쳐도 아프고 출산에 버금가는 통증을 유발하는 극심한 통풍 발작이 동반됩니다. 통풍을 악화하는 것은 술인데 혈중 요산의 합성을 증가시키고 소변으로 배출되는 것도 억제해 통풍 발작의 발생률을 높입니다. 따라서 통풍약을 드시는 분들은 음주는 특히 조심해야 하고 맥주는 퓨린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으므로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통풍 환자들이 챙겨 먹으면 좋은 영양소로는 첫 번째 밀크시슬입니다. 통풍의 치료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약 콜키친이라는 약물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라는 약물을 사용합니다. 이와 같이 통풍 치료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이러한 약들이 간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간장약 밀크시슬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들이 챙겨 먹으면 좋은 영양소 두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통풍의 원인이 되는 혈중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들이 챙겨 먹으면 좋은 영양소 세 번째는 프로폴리스입니다. 동물 실험에서 벌집의 프로폴리스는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을 줄여 통풍의 원인 물질인 요산에 의한 염증이 덜 생기게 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국내 통풍 환자는 이천십이 년 이십육만 명에서 이천십구 년 사십육만 명으로 칠 년 새 칠십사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통풍 치료에 있어 주의할 점은 아플 때만 치료한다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치료약을 중단하면 구십 퍼센트가 통풍은 재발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유병률이 높아진 만큼 통풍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 염증을 낮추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염증과 통증을 줄이는 단기간 사용합니다. 그러나 요산 수치를 낮추는 통풍 치료약은 치료가 끝날 때까지 장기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유는 통풍 발작과 만성 통풍으로 연결되고 만성 대사성 질환으로 심장, 혈관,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간 수치가 걱정이 된다면 정기적으로 간 수치 검사를 하면서 간에 좋은 영양소 밀크시슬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